네, 안녕하세요. 리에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계로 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 어, 진주 남강인데, 저도 처음 와보는 포인트입니다. 고기의 유물을 한번 확인을 해야겠죠? 남강 물줄기에서 오늘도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해... <laughs> 어? 자, 포인트를 한번 옮겨봤습니다. 여기 역시 유속이 굉장히 빨라요. 근데 낚시를 한 흔적은 보이죠? 또 다른 포인트로 왔습니다. 여기도 어 아까 있던 포인트랑 많이 멀지는 않은 곳인데 그래도 발판도 좋고 조금 건질만한 곳이 많아가지고 한번 나왔습니다. 시간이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어이아닌데 어, 돌려다오 아. 여기는 지도상에도 나오지 않는 그런 곳인데 어, 물이 굉장히 예쁘게 잘 고여있는 어, 것 같아가지고 한번 들려봤습니다 어, 개구리 밥도 있고 없는 곳도 있고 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 포인트네요. 베스가 있는지는, 어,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개구리밥에서 한번 던져보고, 없다면은, 오늘도 꽝! 자, 일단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쎄한데. <목소리> 따라 나오는 것도 보였거든요? 근데, 못 먹었어. 브로그로 던져보겠습니다. אה! Oh. Oh. すっごい。Oh,

싸이기 좋은데? 드디어. 드디어 잡았네, 와. 저쪽 풀에 혹시나 하고 던졌었는데 와. 몇 번의 미스 바이트 끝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나이스 자 개척도 한번아 근데 개척하면 여기 씻을 수가 없어가지고 대충, 대충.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